유월을 맞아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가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문득 기도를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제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죠. 저의 삶에 필요한 것들, 그리고 제 사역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하나하나 이것저것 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구하는 것들이 참 많죠. 어떨 때 보면 기도의 시간 내내 하나님, 제가 이것을 간구합니다. 이것을 원합니다. 이것이 필요합니다. 내 삶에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원하는 것들만 잔뜩 이야기하고 기도의 자리를 마무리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제가 원하는 것만 하나님께 쏟아놓는 것이죠. 제 이야기만 잔뜩 해놓고, 제가 말만 잔뜩 쏟아놓고, 아, 하나님, 이제 기도의 시간이 마무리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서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이런 만남이 너무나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매일매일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내 이야기만 쏟아놓는 그런 기도들. 관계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일방적인 관계를 우리는 건강한 관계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에 참 관심이 많죠. 내가 원하는 것, 무엇이 있는지 정말 세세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는 얼마만큼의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 서면 참 부끄럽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어리광만 잔뜩 하나님 앞에 피워놓고서는 뒤돌아서는 저의 모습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나는 관심받고 싶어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관심에는 전혀 신경도 쓰지 않는 저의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에 또한 참 부끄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은 참 아름다웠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과 연합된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에덴 동산에서의 모습. 그때는 참 아름다웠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을 못마땅해 하던 존재가 있습니다. 사단이죠. 사단은 그런 모습을 못마땅해 하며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의 그 목적을 잃어버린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갔죠. 사단의 이런 방법은 참 교묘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뻔히 여러분을 속이겠다고 다가가면, 그런 눈빛으로 다가가면 경계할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날 속이겠구나. 그러면 내가 경계를 하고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뻔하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인간을 위해주는 척 다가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서 아주 살짝, 아주 조금을 비틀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의문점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는 결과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죠. 그것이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된 불순종의 사건입니다. 아담과 하와만 이런 사단의 유혹에 넘어갔습니까? 이런 사단의 속임수에 아담과 하와만 속아 넘어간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사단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속여 넘어갑니다. 우리에게 찾아와서 오늘도 이렇게 묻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정말 그래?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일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아닐까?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는 이 사단의 전략 앞에 우리는 어쩔 때는 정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맙니다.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런 교묘한 사단의 속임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를 속이는 이런 사단의 음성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하죠. 사단의 전략에 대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살아내며 명확하게 그런 사단의 음성을 거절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를 회복해야 되죠. 더욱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를 회복해가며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을 서길 바라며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복된 삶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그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을 때 그 에덴 동산의 모습, 정말 복된 삶의 원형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들로 충만한 것, 그 세상을 살아가던 그 모습 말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그 세상이 깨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난 뒤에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이 성경 속에 가득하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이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약속의 선물로 주셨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자신의 백성에게 찾아가셔서 이 선물을 누리는 삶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만 외면하고 말죠.
오늘 우리도 복된 삶을 추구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행복한 삶이 싫어, 나는 행복한 삶에서 멀어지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없죠. 우리는 모두 다 행복한 삶을 꿈꿉니다. 행복한 삶을 찾아가죠. 그런데 이 행복에 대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간극이 있습니다. 이 행복에 대한 견해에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에 대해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그렇게 세세하게까지는 관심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그렇게 관심이 많으시다면, 내 삶에 복을 내리고 싶어 하신다면 오늘 나의 삶의 자리가 왜 이럴까? 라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사단은 이 의심을 부추깁니다. 네 삶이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행복의 삶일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복의 삶을 살아간다면 너의 삶의 모습은, 오늘 이 삶의 자리는 왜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는 것일까? 끊임없이 우리를 흔듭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이런 의심이 되는 사인을 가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나의 그런 사소한 일상까지는 관심이 없으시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에서 점점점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영향력 속에 자유롭지 못하죠. 복에 관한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는 것, 그리스도인답게 복에 관한 가치관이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복에 관한 가치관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복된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일까요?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그런 복된 삶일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답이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 마음의 허망한 것, 그 허망한 세상의 복이 우리가 누릴 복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복된 삶이라고 생각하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된 삶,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만족케 하는 것들, 물질, 명예, 권력, 건강 등 이런 다분히 세상적인 것들이 아닙니까? 물론 이것이 필요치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을 충분히 누리고 살아가는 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그것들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복이 우리의 전부인 것 마냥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단은 교묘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삶을 살라고 하셨으니까 이 물질을 누리는 삶 괜찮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니 물질을 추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충분한 물질을 누리며 부자가 되는 삶, 이 세상에서 물질의 만족함을 누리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행복한 삶이라고 이야기하죠. 가족의 문제는 어떠합니까? 가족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참 복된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그 가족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시 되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족이 최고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족이라고 때로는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오늘 우리를 속이죠. 건강, 여러 가지 삶의 그 모든 자리에서 사단은 그렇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것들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냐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복을 우리의 수준으로 낮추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그림을 그리시며 우리에게 베푸실 정말 놀라운 것들을 계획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의 눈이 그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꾸 낮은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해하며 그것이 전부인 것 마냥 생각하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얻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이 세상에서 그런 행복에 충분한 것들을 내 삶에 누린다면 정말 내 삶이 행복하며 끊임없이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처럼 여겨질까요? 우리는 만족하지 못하죠. 끊임없이 비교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산 이 집보다 더 큰, 더 넓은 집에 사는 사람들을 보며 불만족스러워합니다. 내 차보다 더 큰 차, 더 좋은 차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며 불만족스러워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갈증을 느끼며 더 나은 행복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세상의 복은 이렇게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을 느끼는 음료와 같죠. 이곳에 계속 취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은 그 모습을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함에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이 모습들 아마 종합해서 한 문장으로 줄여본다면 이십이 절에서 말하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복을 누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다 보면 이 복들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들입니다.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되고 우리가 원해야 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되어야 되죠. 근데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종종 이런 사단의 전략에 넘어가 세상의 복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인 것 마냥 생각하고 세상의 복이 우리의 전부인 것 마냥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 따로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에 대해야 될 그 삶 따로 있죠. 그 삶을 바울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이야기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이 되는 그 순간, 그 약속의 앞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분별된 삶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자리로 먼저 나아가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먼저 살아가라고 선포하십니다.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누릴 그 세상적 행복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선순위를 두어야 될 것은 그것이 아닌데도 말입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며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의 가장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이 간극을 우리는 없애야 됩니다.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죠. 물질주의 세계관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가치관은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가치관을 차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이 추구해야 될 진리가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에 그 답을 이야기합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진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진리를 듣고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예수님과 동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출 때 잘 맞지 않으면 듣기 싫은 노이즈가 들립니다. 그것이 반복해서 듣다 보면 짜증이 나죠. 하지만 올바른 주파수에 맞게 되면 선명한 그 소리를 듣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올바른 주파수가 맞춰졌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참 복된 삶이 된다는 것이죠. 잠시 이 목마름을 해소할 그런 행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 잠깐 기뻐할 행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복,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복된 삶이란 정말 이 세상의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복이죠. 세상에 주는 행복은 정말 잠깐입니다. 스마트폰을 바꿨을 때 여러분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얼마나 행복해 하시죠? 며칠 행복해 하실 것입니다. 자동차를 바꾼다면 얼마나 행복해 할까요? 몇 주 행복하겠죠? 집을 바꾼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마 몇 달 행복할 것입니다. 물질의 크기가 커져갈수록, 우리가 추구하는 이 세상적 가치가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행복의 시간은 조금 길어지겠죠. 하지만 잠깐입니다. 그 행복은 정말 끊임없이 솟아나지 않습니다. 곧 갈증을 느끼고 행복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이 행복의 삶, 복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거룩의 삶을 살아가면 다르죠. 이 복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 세상에서 잠깐 누릴 쾌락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복을, 그리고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창조주, 창조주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을 다하며 살아갈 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마심과 같이 우리의 삶에서는 정말 끊임없이 기쁨을 누리며 참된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런 복된 자리, 그런 참된 기쁨을 누리는 삶의 자리로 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여러분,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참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잠깐 누릴 이 세상의 행복이 아닌 영원히 우리가 누릴 이 참된 기쁨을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 삶, 믿음의 도전이 필요한 삶입니다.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이 어찌 쉬웠겠습니까? 지금 누리고 있는 우리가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를 떠나야 됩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평안이라는 자리를 떠나야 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을, 그 땅으로 찾아갈 때 고난이 찾아옵니다. 어려움도 찾아오죠. 근본적으로 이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세상 속에서 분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선다는 것, 쉽지 않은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말 그대로 고난의 길일 것입니다. 그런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괜찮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전혀 복된 길처럼 안 보이죠. 행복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도전이 필요한 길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편안했던 그 옛사람을 죽여야 할 정도로 험난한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길을 걷게 되면 가장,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을 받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받게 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새 사람을 입게 되죠. 다른 것을 다 얻어도 예수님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죠. 하지만 다른 것을 다 잃어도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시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것보다 기쁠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복된 삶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삶에 참 관심이 많으십니다. 얼마나 많으셨는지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독생자까지 아끼시지 않을 정도로 우리의 삶에 정말 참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참 복된 삶이 되길 원하십니다. 세상에 말하는 한시적인 그런 행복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영원토록 누릴 그 기쁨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그대로 우리 또한 의와 진리를 따라 거룩함을 회복하길 원하시죠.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따르며 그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그 삶이 원래 우리가 창조된 그 목적대로의 삶이죠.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참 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먼저 벗어야 되죠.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우리는 그 옛 사람의 모습들을 벗어나가야 됩니다. 버려야 하죠. 사단이 원하는 그 삶의 자리들을 하나하나씩 다 버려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주님으로 채워야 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 삶, 사람의 삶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 믿음의 도전의 삶, 이 믿음의 도전에 우리는 도전을 해야 됩니다. 이 도전에 함께 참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를 버리고 세상에 말하는 그 행복을 버리고 그 안에 참된 기쁨과 복이 되시는 주님으로 채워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를 이 복된, 복된 삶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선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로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자꾸 세상의 유혹에 넘어져 세상의 행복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옛사람의 모습들이 나올 때마다 돌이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이 되기 원하오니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감으로 참된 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 되길 원하오니 어떤 순간에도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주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